이번 여름방학 선행학습 하지 말고 자기주도학습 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선수촌 강우소장입니다. 여름방학이 다가오나 봅니다. 학원들마다 여름방학 홍보로 많이들 바빠 보이시네요. 학원들은 신이 났습니다. 방학 때만 되면 학원가에서는 여름방학 특강, 썸머스쿨 등 방학특강 홍보로 난리가 납니다. 속된 말로 방학은 학원 입장에서 한몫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학원들의 방학 특강은 대부분 선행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요즘은 심화학습도 마케팅을 하더군요. 방학 특강 비용은 두 배에서 세 배, 정규 수업료 플러스 선행특강료, 거기에다 요즘은 학생 개별 관리도 일대일 클리닉이라고 부르며 학원비를 더 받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학원비가 부담되지만 내 자식만 뒤처질까봐, 어디 가서 내 아이가 꿀릴까봐 부모님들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변신을 합니다. 선행학습이 안 되어 있으면 엄청 뒤처진 것처럼 겁을 주고 엄마들을 불안하게 만들어서 방학특강, 선행학습을 유도합니다. 이른바 공포마케팅, 불안마케팅. 고등학교 수학 과목들 수상, 수하, 수원, 수투, 확통, 기하, 미적, 고일, 고이, 고삼 때 배워야 할 수학 과목들을 중학생, 심지어는 초등학생들이 미리 선행하는 것을 무슨 계급인 것처럼 자랑을 하고 다닙니다. 수원, 수투를 두 바퀴, 세 바퀴 돌렸다고 자랑합니다. 아이들이 무슨 팽이입니까? 몇 번을 돌리게? 팽이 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까지 선행도 안 시키고 도대체 무슨 배짱이냐며 주변 엄마들을 겁을 줍니다. 선행 좋아하시는 팽이 엄마, 무슨 학원 상담실장인 줄? 선행학습이 나쁜 게 아니고 무조건 따라하는 게 나쁜 겁니다. 무작정 선행의 문제점은 세 가지입니다. 무작정 선행의 문제점 첫 번째, 우리 아이의 수준에 맞춰서 공부를 시켜야 하는데 무작정 선행은 속도와 앞서가는 게 목적이다 보니 우리 아이들에게 스트레스만 줄 뿐입니다. 우리 아이 자동차가 티코인지 포르쉐인지 정도는 파악하고 아우토반 고속도로에 나가야죠. 잘못하면 고속도로에서 차 퍼집니다.
망가지면 나중에 수리도 안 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 당연함들을 간과하고 무작정 선행학습, 진도 빼기에만 급급하신 걸까요? 어차피 나중에 고등 수능 문제도 제대로 못 푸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무작정 선행의 문제점 두 번째, 무작정 선행은 아이의 공부 정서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학원 가서 선행학습 강의를 구경만 할 때에는 학생들 스트레스가 거의 없습니다. 공부가 재미는 없지만 수업, 강의, 구경은 할만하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어렵고 많은 학원 숙제입니다. 학원은 진도를 빼주었으니 복습은 학생 네가 알아서 해와라. 이게 학원들 입장인데 어려운 고등 수학 개념을 빠른 속도의 선행 수업 한번 듣고 이해가 제대로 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어려운 숙제들을 무슨 수로 다 풀어갑니까? 말 잘 듣고 착한 아이들은 그거 억지로 다 하려고 하다가 어린아이들 공부 정서만 망가지는 겁니다. 알고 계시나요? 공부 정서는 한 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안 하느니만 못한 그런 결과가 되는 거죠. 무작정 선행의 문제점 세 번째, 선행보다는 현행학습이, 현행보다는 후행학습이 중요합니다. 선행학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행학습과 지난 과정들을 완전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다음 학기 성적도 오르고 고등 내신, 수능시험에서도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그거 아세요? 고등수학은 중학교 정규 교과 과정을 완전학습했다는 전제로 고등과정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중학교 수학을 잘하지 못하면 고등학교 수학 아무리 선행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시간 낭비, 돈 낭비, 아이들은 스트레스에 공부 정서까지 망가지고 뭐 하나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선행학습을 해도 되는 학생이 있습니다. 지난 후행 과정과 현행 과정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된 학생이라면 당연히 선행학습을 해야죠. 저희 공부선수촌이 선행학습을 좋아하진 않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잘하는 학생은 선행학습 시킵니다. 대치 수능사고력 연산이라는 정말 좋은 교재와 프로그램으로 초등 분수과정부터 고등수학까지 고등수학 일 등급을 목표로 수능사고력 연산을 훈련하면서 올바른 수학 공부로 가르칩니다.
사실 선행학습이라는 단어가 주는 선입견 때문에 오해가 조금 있지만 역사와 전통이 있는 좋은 표현으로 예습이라는 공부법이 있죠. 방학 때 다음 학기, 다음 학년 과정을 예습하는 건 당연히 좋은 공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과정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되었다는 전제로 다음 과정을 예습하는 건 올바른 공부입니다. 여름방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방학은 기껏해야 한 달 정도밖에 시간이 없고 부모님과 여행도 가야 하고 시골의 할머니도 뵈러 가야 하고 우리 아이들 엄청 바쁩니다. 그 소중한 시간들을 쪼개서 놀기도 하고 공부도 해야 하죠. 하기 싫은 공부, 힘든 수학 공부, 그래도 참고 견디면서 성실하게 하는 아이들의 여름방학 공부가 다음 학기, 다음 학년에 우리 아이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려면 이번 여름방학 무작정 선행학습 따라하지 말고 학생 수준별 자기주도학습을 하세요. 학생 본인의 수준을 정확히 파악하고 지난 학기 복습도 하고 다음 학기 예습도 하세요. 학원 주도학습, 엄마 주도학습 하지 말고 학생 스스로 목표와 계획을 세워서 자기주도학습을 하세요. 학생 스스로 본인의 학업 수준을 파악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지난 중간고사와 이번에 볼 기말고사 결과를 딱 놓고 분석하면 됩니다. 방학 공부 계획을 세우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여름방학 시간 기껏해야 한 달 삼십 일입니다. 일. 공부할 내용들과 목표를 정하세요. 이. 방학에 공부할 전체 학습량을 구체적으로 노트에 써보세요. 삼. 그 전체 학습량을 삼십 일로 나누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여름방학 공부계획 끝! 이렇게만 하세요. 이것저것 욕심내지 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름방학 공부에 도움이 될 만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이번 여름방학이 부모님과의 사랑을 더욱 단단하고 따뜻하게 만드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기 싫은 공부, 어려운 수학 공부를 우리 아이들이 성실하게 잘 해내려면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는 조건은 부모님의 믿음과 사랑입니다.
부모님들께서는 확고한 교육 철학을 세우시고 자녀가 스스로 혼자 힘으로 자기주도학습을 배우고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건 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억지로 공부를 시키지 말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세요. 선행학습 시키지 마시고 교과서 중심, 학교 수업 중심, 자기주도학습 중심으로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계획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여름방학에 이거 하나만 습관으로 만들어줘도 성공입니다. 자기주도학습 습관이 완성되어야 고등수능 힘겨운 상대평가 전쟁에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공부하고 대학 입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공부선수촌은 이번 여름방학 동안 학생들의 자기주도학습 능력을 성장시키기 위해 최고의 커리큘럼과 국영수 수능훈련 프로그램으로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공부선수촌 강훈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선수촌.